안녕하세요. 흔한할매입니다. 팥씨가 지금 익고 있거든요. 대파 신데야. 까마 익고 있지야. 이 좀에 더 놔두면 바람 불어보면은 땅이 다 늙어버려 하면 땅이 저저히 좀 늙었네요. 몇 개. 작년에도 이래가 활력이 없어 놔놨다가 땅바닥에 새까맣게 신이 다 얽어졌던데 원래도 하면 조금 얽어지네. 요 밑으로 몇 개씩 얽어지네. 지금 따야 돼요. 이거는 새는 안 따먹는데 바람에 못 익어요. 이거는 안 익은 것도 많이 있어요. 많이 있는데 따놓으면 있거든요. 바람만 조금만 불어보면은 다 익어져 버려요. 이거는 다 익었지요. 따볼게요. 이마에 잘랐어요. 많이 잘랐지. 덜 익었는 거는 아직 좀 놔뒀어요. 이렇게 한 내일이나 모레세나 다 익지 싶어요. 좀 덜 익은 거는 이렇게 길게 놔놨어요. 영양 빨아먹고 익으라고. 원래는 팥이 땅에 많이 안 떨어지고 일찍이 잘랐습니다. 작년에는 늦게 잘라갖고 바닥에 새카맣게 다 흘려버렸는데 원래는 일찍이 잘랐어요. 그래도 놔두면은 새카매져야 덜 익어도. 아까 좀 덜 익은 것도 있지. 그래도 안에는 새카맣잖아요. 익어가지고 연에 벌어져요. 요거는 요렇게 벌어지고 나나 이러면은 막 껄꺼지거든요. 달궈져 껄꺼져 보잖아요. 달궈져 보잖아요. 얘는 바람 불어보면 달궈져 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미리 잘라야 돼요. 요것도 하나 있잖아요. 요것도 하나 있잖아요. 이러면 다 이거. 이런 거는 아직 너무 하나도 익은 게 없어서 좀 놔뒀어요. 하루나 이틀만 더 있으면 돼요. 감사합니다. 흔한할매였습니다.